다음 크리든 가볼게요. 에?
잘 부탁하지.
아!
양산형이지만 열심히 할게.
자, 아 제발. 아, 크리든도 뽑아야 되는데 일단 디젤 먼저 가는 게 맞나? 아 그니까 무료 뽑죠. 으아. 가봅시다. 제발! 뻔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. 아, 네! 변동! 아, 씨! 제발! 제발!
화력의 전
디젤이니, 디젤이니, 디젤!
안녕, 나는 레오나고 여기는 귀여운 사자.
아 진짜 에바야. 씨. 나 브리드도 뽑아야 돼, 크리드도 뽑아야 돼. 아 진짜 갈 길 존나 먼데 니가 씨, 여기서 내 재화를 처먹으면 안 된다고. 아! 아 씨. 아니 뭐 필그림이세요? 아니 뭐 이퍼가 이렇게 비싸게 굴어 진짜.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승냥이 계정으로 했지. 아 승냥이 재벌로 삼았지. 일위 백이 제일장! 껐다키기! 아니 나 진짜 진심으로 나유타보다 더 안 나오는데? 니께 접을까? 갑자기 접고 싶네. 이 같은 게임 내가 왜 해야 되지? 에이지에프 티켓 취소할게요. 환불할게요. 니께 삭제할게요.
룰렛 지금인가?
<laughs> 나 디젤이 오늘부터 싫어질지도. 아 승냥이 거 가볼게요. 헛! 에이 설마. 에이 설마.
솔저 이글 참전합니다.
에이 에이 아니잖아! 진짜로?
행복을 싣고 달리는 에이지엑스에 어서 오세요.
와 축하드려요. <laughs> 설마.
설마 에이. 개씨발!
행복을 싣고 달리는 에이지엑스에 어서 오세요. 이번 여행도 지휘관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.
이건 아니잖아! 다음 크리드 가볼게요. 진짜 이거 아니지. 과연 뜬냐? 에? 에?
왕자님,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안 들어도 알고 있거든.
<laughs> 아니 필그림 신데렐라 픽토리 나온다고요? 예? 변동! 아. 지금이니! 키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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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오!
잘 부탁하지.
아! 아!
크라운 왕국의 왕, 크라운입니다.
지랄하지 마 진짜!
크라운 왕국의 백성이 되기 위해 저를 찾으셨군요.
아니 뭔데!
환영합니다.
아니 어떻게 필그림 픽토리 저 두 개가 나왔는데 그것도 그것도 크라운이랑 신데렐라가 나와! 아! 필그림 없으신 분 연락주세요.
양산형이지만 열심히 할게. 사랑스러운
야! 야 연속 세 번 필그림을 어떻게 뽑는 건데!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? 확률표? 아니 이 퍼야. 이 퍼인데 어떻게 영 점 영이칠팔을 세 번이나 할 수가 있냐고. 그것도 싹 다 유효로. 따!
차가운 냉기를 머금은
진짜 다른 의미로 진짜 레전드 뽑기였습니다. 오늘 유이리가 뽑은 것 신데렐라, 트로니, 마스트, 크라운, 이사벨. <laughs> 오늘 졸업방송 볼 뻔한 것 같아요. 맞아, 늦게 졸업할지도 몰라. 나 몰라. 나 지금 디젤한테 존나 삐져가지고.
다 봤어? 이것도 봤어? 구독했어? 또 와!